면도 후에도 수염이 남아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남편분이 아직도 이런 면도기를 사용하고 계신가요? 2024년에 출시된 새로운 전기 면도기는 수염을 깎는 것 뿐만 아니라 머리카락을 다듬고 스타일링도 가능합니다. 다이아몬드 블레이드 소재를 사용하여 사용할수록 더 날카로워지며 20년을 사용해도 여전히 예리함을 유지합니다. 얼마나 오랫동안 사용하든지 간에 효과에 만족하지 않으면 전액 환불이 가능합니다. 전통적인 면도기는 면도 후 거친 느낌을 남기지만 이 면도기는 피부에 밀착되어 검은 점을 남기지 않고 면도 후 깨끗하고 상쾌한 느낌을 줍니다. 또한 피부를 절대 베지 않습니다. 전신 방수가 가능하여 사용 후 물로 안심하고 세척할 수 있어 매우 깨끗하게 유지됩니다. 타입 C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. 한번 충전으로 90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고급 면도기를 오프라인 매장에서 정품으로 구매하면 20만원 이상의 비용이 들지만 오늘은 공장 직판 방식으로 매우 저렴한 가격에 제공합니다. 수량이 한정되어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